켜졌다. 애들 빨리 들어와. 네가 인사할 때 안 들어왔으면 됐을 거 아니야. 김다 hi. 그나저나 좋아하는 사람 말하자고 한 애들은 어디 갔을까? 그래, 용서해주지. 순은 늦게 들어온 순. 응, 다음. 뭐지, 꼴대로 꼬인 기분은 이것이 희귀한 팔각관계? 어? 아, 응. 뭐야, 괜히 미안하잖아. 김덕혜 쿨. 갬동 갬동. 그래서 끈가는 유규. 뭐? 두근두근 과연 보실 강부의 불쌍한 짱남은? 응, 답나. 너. 왜냐면 키 크고 잘생겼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목소리가 블랙캣이랑 아들이랑 목소리랑 똑같팅. 히히 아들이양. 뭐야, 언제 나갔대? 얘 뒷담 실시간 켰는디. 비번? 뭐지?
<laughs> 인정. 김다의 뒷담. 응, 지우쌉 인정. 은찬이도 꼬셨잖아. 걔 겁나 못생긴 데다가 여우짓만 하고 다니니까 시집을 갈 수 있런지. <laughs> 어, 뭔 개소리야. 서울가 걔 은찬이 꼬신 거 맞잖아. 괜찮음. 나 전학 가면 됨. <laughs> 아, 학폭위에 신고했다고? 괜찮음. 미안. 톡으로 사과문 보낼게. 왜? 남의 실시간에서 뭐 하는 거야?
제가 뭘 이어준다는 걸까요? 2편에서.